토라포션 성경읽기입니다. 페쿠데이 물자 목록 출애굽기 삼십팔 장 이십일 절에서 사십 장 삼십팔 절, 에스겔서 사십오 장 십육 절에서 사십육 장 십팔 절, 히브리서 사 장 일 절에서 십육 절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이것들이 모세의 입에 따라 작성된 성막 곧 증거막의 명세들이니 그 제사장 아론의 아들 이타마르의 손아래 있는 레위인들의 일이다. 예후다 지파 사람 후르의 손자며 우리의 아들인 브살렐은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모든 것을 만들었다. 그와 함께 단지파 사람 아히사막의 아들 오홀리압이 있었는데 그는 기술자였고 재단사였다. 그리고 청색실과 자주색실과 진홍색실과 모시실로 수놓는 사람이었다. 그 성소의 모든 일에 사용된 모든 금, 곧 흔드는 제물로 바친 금이 이십구 키카르와 성소의 셰켈로 칠백삼십 셰켈이었다. 세어진 회중이 바친 은은 백 키카르와 성소의 셰켈로 천칠백칠십오 셰켈이었다. 두당 백하, 곧 성소의 셰켈로 반 셰켈이 세어진 모든 자, 곧 이십 세 이상인 육십만 삼천오백오십 명에게 부과되었다. 은 백 키카르는 성소의 받침들과 휘장의 받침들을 부어 만드는 데 썼으니 백 개의 받침에 백 키카르, 곧 한 개의 받침에 일 키카르를 썼다. 천칠백칠십오 셰켈로 기둥들을 위한 갈고리들을 만들었다. 그리고 그 머리들을 입히고 그것들을 고리로 연결하였다. 흔드는 제물로 바친 놋이 칠십 키카르와 이천사백 셰켈이었다. 그것으로 회막 입구의 받침들과 놋제단과 놋석쇠와 제단의 모든 기구와 그뜰 사방의 받침들과 그뜰 문의 받침들과 그 성막의 모든 말뚝과 그뜰 사방의 모든 말뚝을 만들었다. 청색실과 자주색실과 진홍색실로 성소에서 섬기기 위한 예복들을 그들이 만들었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아론을 위하여 거룩한 옷들을 만들었다. 금실과 청색실과 자주색실과 진홍색실과 꽃모시실로 에봇을 만들었다. 금판을 얇게 두들겨서 실같이 잘라서 청색실과 자주색실과 진홍색실과 모시실 속에 섞어 수놓았다.
에봇에 붙어있는 멜빵들을 만들어 그 두 끝에 연결되게 하였다. 그 위에 장식된 에봇에 매는 띠도 에봇을 만드는 것과 같은 방법으로 만들었다. 금실과 청색실과 자주색 실과 진홍색 실과 꽃모시실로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만들었다. 청금석들을 만들어 금테에 물렸다. israel 아들들의 이름이 인장반지를 새기듯이 새겨졌다. 그리고 그것들을 에봇의 멜빵들 위에 israel 자손을 기억나게 하는 보석들로 달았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였다. 에봇을 만드는 것처럼 금실과 청색실과 자주색 실과 진홍색 실과 꽃모시실로 수놓아 흉패를 만들었다. 그 흉패를 두 겹으로 접으면 정사각형이었다. 접으면 그 길이는 한 뼘이고 그 너비도 한 뼘이었다. 그 안에 보석을 네 줄로 끼웠다. 첫째 줄은 홍옥수와 귀감람석과 에메랄드 줄이었고, 둘째 줄은 루비와 사파이어와 자수정이었고, 셋째 줄은 호박과 마노와 수정이었고, 넷째 줄은 녹주석과 청금석과 벽옥이었다. 금테에 꽉 끼웠다. 그 보석들은 israel 아들들의 이름대로 그들의 이름과 함께 열두 개였다. 열두 지파의 이름에 따라 각 이름이 인장반지처럼 새겨졌다. 흉패 위에 순금으로 끈 모양으로 땋은 사슬들을 만들었다. 그리고 금테 두 개와 금고리 두 개를 만들어 흉패 두 끝에 고리 두 개를 달고 흉패 끝에 있는 고리 두 개 위에 금끈 두 개를 메었다. 그리고 그 두 개의 끈들의 다른 두 끝을 앞에 있는 에봇의 멜빵들에 붙어있는 두 개의 금테에 메었다. 그리고 금고리 두 개를 만들어 에봇의 안쪽에 있는 그 가장자리 곧 흉패의 두 끝에 달고 또 금고리 두 개를 만들어 에봇의 두 개의 멜빵들 위 그 앞쪽 밑 곧 에봇의 띠 위에 그것이 연결된 곳 가까이 달았다. 그리고 그 흉패의 고리들을 에봇의 고리들에 청색 실로 꼰 끈으로 매어 에봇의 띠 위에 있도록 하여 그 흉패가 그 에봇 위에서 풀어지지 않도록 하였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였다. 순 청색 실로 짜서 에봇의 겉옷을 만들었다. 그 겉옷의 가운데에 갑옷의 구멍처럼 구멍을 내어 그 구멍의 가장자리가 찢어지지 않도록 하였다. 겉옷자락 가장자리에 청색 실과 자주색 실과 진홍색 실로 꼰 석류들을 만들었다. 순금으로 방울들을 만들었다. 그리고 그 방울들을 그 겉옷자락 가장자리에 있는 석류들 사이에 달았다. 그 겉옷자락 가장자리에 돌아가며 방울과 석류를 교대로 달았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섬기기 위함이었다. 아론과 그의 아들들을 위하여 예복을 모시실로 짜서 만들고 모시 두건과 모시 터번과 꽃모시실로 모시 바지들을 만들고 꽃모시실과 청색실과 자주색 실과 진홍색 실로 수놓아 허리띠를 만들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였다. 순금으로 거룩한 관의 패를 만들어 그 위에 인장반지를 새기는 글로 여호와께 거룩이라고 새겼다. 그리고 그것을 청색 끈으로 달아서 위에 있는 두건에 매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였다. 성막 곧 회막의 모든 일이 끝났다. israel 자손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모든 것대로 그렇게 만들었다. 모세에게 성막 곧 천막과 그 모든 기구를 가져왔으니 걸쇠들과 널빤지들과 빗장들과 기둥들과 밑받침들과 붉게 물들인 수량 가죽 덮개와 무두질한 가죽 덮개와 칸막이 휘장과 증거궤와 운반체들과 속죄판과 상과 그 모든 기구와 진열빵과 순금 등잔대와 정리된 등잔들과 그 모든 부품들과 등불을 위한 기름과 금제단과 관유와 향기로운 향과 천막 입구를 위한 칸막이와 놋제단과 그 놋석쇠와 그 운반체들과 그 모든 기구와 물대야와 그 받침과 뜰의 휘장들과 그 기둥들과 그 받침들과 뜰문의 칸막이와 그 줄들과 그 말뚝들과 성막 곧 회막의 일을 위한 모든 기구와 성소에서 섬기기 위한 예복들과 그 제사장 아론을 위한 성소의 옷들과 제사장직을 수행하기 위한 그의 아들들의 옷들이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모든 것대로 israel 자손이 그 모든 일을 그대로 행하였다. 모세가 그 모든 일을 보니 보라, 그들이 그 성막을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 만들었다. 모세가 그들을 축복하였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첫째 달 초하루에 너는 성막 곧 회막을 세워야 한다. 너는 증거궤를 거기에 두고 그 궤를 휘장으로 가리고 상을 가져와서 그 격식에 따라 차리고 등잔대를 가져와서 그 등잔을 켜고 분향을 위한 금제단을 그 증거궤 앞에 두고 그 성막 입구에 칸막이를 달고 올림 제단을 성막 곧 회막 입구 앞에 두고 회막과 제단 사이에 물대야를 두고 거기에 물을 담고 사방에 뜰을 만들고 그 뜰문에 칸막이를 달고 관유를 취하여 그 성막과 그 안에 있는 모든 것에 기름 부어야 한다. 그리하여 너는 성막과 그 모든 기구를 거룩하게 해야 한다.
그것이 거룩하게 될 것이다. 그리고 너는 올림 제단과 그 모든 기구에 기름 부어야 한다. 그리하여 너는 제단을 거룩하게 해야 한다. 제단이 지성물이 될 것이다. 그리고 너는 물 대야와 그 받침에 기름 부어야 한다. 그래서 너는 그것을 거룩하게 해야 한다. 그러고 나서 너는 아론과 그의 아들들을 회막 입구로 가까이 오게 하여 물로 그들을 씻기고 아론을 거룩한 옷들로 입혀야 한다. 그리고 너는 그에게 기름 부어 그를 거룩하게 해야 한다. 그가 나를 위하여 제사장직을 수행할 것이다. 그리고 나서 그의 아들들을 너는 나오게 하여 예복을 그들에게 입히고 그들의 아버지에게 기름 부은 것처럼 그들에게 기름 부어야 한다. 그들은 나를 위하여 제사장직을 수행할 것이다. 그들에게 기름 부음은 곧 그들 대대로 영원한 제사장직을 수행하게 하는 것이다. 모세는 여호와께서 그에게 명령하신 모든 것을 그대로 행하였다. 제이 년 첫째 달 초하루에 성막이 세워졌다. 모세는 성막을 세워서 그 받침들을 놓고 그 널빤지들을 맞추고 그 빗장들을 끼우고 그 기둥들을 세웠다. 그리고 그는 성막 위에 천막을 펼치고 그 맨 위에 천막의 덮개를 덮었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였다. 그리고 그는 그 증거판을 취하여 그 궤에 넣고 그 궤에 운반체들을 끼우고 그 궤 위에 속죄판을 두고 그 궤를 성막으로 가져오고 칸막이 휘장을 쳐서 증거궤를 가렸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였다. 그리고 그는 그 상을 회막 안 그 성막 북쪽 휘장 바깥에 두고 여호와 앞에 진열방을 그 위에 차렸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였다. 그리고 그는 회막 안 상 맞은 쪽 성막의 남쪽에 등잔대를 놓고 여호와 앞에 등잔을 켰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였다. 그리고 그는 휘장 앞 회막 안에 금 제단을 놓고 거기에 향기로운 향을 피웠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였다. 그리고 그는 그 성막 입구에 칸막이를 두고 올림 제단을 성막 곧 회막 입구에 놓고 그 위에 올림 제물과 곡식 제물을 올렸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였다. 그리고 그는 회막과 제단 사이에 물 대야를 두고 거기에 씻을 물을 담고 모세와 아론과 그의 아들들은 거기서 그들의 손들과 발들을 씻었다. 그들이 회막에 들어갈 때와 제단에 나아갈 때 씻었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였다. 그리고 그는 그 성막과 제단 주위에 뜰을 세우고 그 뜰문에 칸막이를 달았다. 모세가 그 일을 마쳤다. 그러자 구름이 회막을 덮었다. 그리고 여호와의 영광이 그 성막을 가득 채웠다.
모세는 회막으로 들어갈 수 없었다. 왜냐하면 구름이 그 위에 있었고 여호와의 영광이 그 성막을 가득 채웠기 때문이었다. 구름이 그 성막으로부터 올려질 때 israel 자손은 이동하였다. 그들의 모든 이동에서 그렇게 하였다. 구름이 올려지지 않으면 그것이 올려지는 날까지 그들은 이동하지 않았다. 낮에는 여호와의 구름이 그 성막 위에 있었고 밤에는 불이 그 구름 안에 있었으니 israel이 이동하는 모든 곳에서 israel 온 집의 눈앞에 그렇게 있었다. 에스겔. 그 땅의 모든 백성은 israel의 통치자에게 이 헌납물을 바쳐야 한다. 그리고 그 통치자는 올림 제물과 곡식 제물과 술 제물을 명절들과 초하루들과 안식일들 등 israel 집의 모든 정한 때에 바쳐야 한다. 그는 israel 집을 위한 속죄를 하기 위하여 속죄 제물과 곡식 제물과 올림 제물과 화목 제물을 드려야 한다. 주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셨다. 첫째 달 초하루에 너는 흠없는 수소 한 마리를 취하여 성소를 정하게 해야 한다. 그 제사장은 그 속죄 제물의 피에서 일부를 취하여 그 집 문설주와 제단의 아래층 네 모퉁이와 안뜰문의 문설주에 발라야 한다. 그와 같이 너는 그달 칠 일에 실수로 행한 사람과 무심코 행한 사람을 위하여 행해야 한다. 그래서 너희는 그 집을 위하여 속죄해야 한다. 첫째 달 십사 일에는 너희에게 유월절이니 명절 칠 일 동안 무교병을 먹어야 한다. 통치자는 그날에 자신과 그 땅의 모든 백성을 위하여 속죄 제물인 수소를 바쳐야 하고 명절 칠 일 동안 여호와께 올림 제물을 드려야 하니 흠없는 수소 일곱 마리와 숫용 일곱 마리를 칠 일 동안 매일, 그리고 속죄 제물로 숫염소 한 마리를 매일, 그리고 곡식 제물은 수소 한 마리당 일 에파와 숫양 한 마리당 일 에파를 바쳐야 한다. 기름은 에파당 일 힌이다. 일곱째 달 십오 일 명절에도 칠 일 동안 이처럼 드려야 한다. 속죄 제물과 올림 제물과 곡식 제물과 기름을 그대로 드려야 한다. 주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셨다. 동쪽을 향한 그 안뜰문은 일하는 육 일 동안에는 닫혀 있고 안식일에 열리며 초하루에도 열려야 한다. 통치자가 바깥 현관문 쪽으로 들어와 문설주 곁에 서 있을 때 그 제사장들이 그의 올림 제물과 그의 화목 제물을 드리면 그는 그 문지방에서 경배하고 나갈 것이고 그 문은 저녁까지 닫지 말아야 한다.
이 땅의 백성이 그 문 입구에서 안식일들과 초하루들과 여호와 앞에 경배할 것이다. 통치자가 안식일에 여호와께 바치는 올림 제물은 흠없는 어린 양 여섯 마리와 흠없는 숫양 한 마리고 곡식 제물은 숫양 한 마리당 일 에파며 어린 양들의 곡식 제물은 그의 손이 미치는 대로며 기름은 에파당 일 힌이다. 초하루에는 흠없는 수소 한 마리와 어린 양 여섯 마리와 흠없는 숫양 한 마리고 수소 한 마리당 일 에파와 숫양 한 마리당 일 에파를 곡식 제물로 바쳐야 하며 어린 양들은 그의 손이 미치는 대로며 기름은 에파당 일 힌이다. 통치자가 들어올 때는 그 현관문 쪽으로 들어오고 그쪽으로 나가야 한다. 그 땅의 백성이 기일들에 여호와 앞에 올 때 북문 쪽으로 경배하러 들어오는 자는 남문 쪽으로 나가고 남문 쪽으로 들어오는 자는 북문 쪽으로 나가야 한다. 그가 들어온 문 쪽으로 돌아가지 말고 그 반대쪽으로 나가야 한다. 통치자가 그들 가운데 있어서 그들이 들어갈 때 들어가고 그들이 나올 때 나와야 한다. 명절들과 기일들에 바칠 곡식 제물은 수소 한 마리당 일 에파며 숫양 한 마리당 일 에파며 어린 양들은 그의 손이 미치는 대로며 기름은 에파당 일 힌이다. 통치자가 올림 제물이나 화목 제물을 여호와께 자원 제물로 드릴 때 동쪽을 향한 문을 그에게 열어서 그가 안식일에 드린 것처럼 그의 올림 제물과 그의 화목 제물을 드려야 한다. 그가 나간 후에 그 문을 닫아야 한다. 흠없는 일 년 된 어린 양을 여호와께 매일 올림 제물로 너는 드리되 아침마다 그것을 드려야 한다. 너는 아침마다 올림 제물과 함께 곡식 제물로서 육분의 일 에파와 기름 삼분의 일 힌을 고운 밀가루에 뿌려서 바쳐야 한다. 그것은 여호와의 곡식 제물로서 항상 드려야 하는 영원한 규례다. 그러므로 그들은 어린 양과 곡식 제물과 기름을 아침마다 항상 드리는 올림 제물로서 바쳐야 한다. 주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셨다. 통치자가 그의 아들 중 한 사람에게 선물을 주면 그것은 그의 아들들의 유업이 될 것이다. 그것은 유업으로서 그들의 소유가 된다. 그러나 그가 그의 종 중 한 사람에게 그의 유업 중에서 선물을 주면 그것은 자유의 해까지 그의 것이 되고 그 다음에는 통치자에게 되돌아갈 것이다. 정녕 그의 유업은 그의 아들들에게 있게 될 것이다. 통치자는 그 백성의 유업을 그들의 소유로부터 억압하여 취하지 말고 자기 소유 중에서 자기 아들들에게 유업으로 주어야 하니 내 백성이 각자 자기 소유로부터 흩어지지 않게 하기 위함이다.
히브리서. 그러므로 하나님의 안식처에 들어가는 약속이 남아있으니 여러분 중에 거기에 미치지 못하는 사람이 있지는 않을까 우리는 두려워해야 합니다. 참으로 그들과 마찬가지로 우리에게도 복음이 전해지지 않았습니까? 그러나 그들이 들었던 말씀이 아무 유익이 없었던 것은 들은 자들이 그 말씀을 믿음으로 결합시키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이는 내가 화가 나서 맹세하였으니 그들이 내 안식처에 들어오지 못할 것이다 라고 그분이 말씀하신 대로입니다. 비록 이 일이 세상에 처음부터 있었지만 선지자들은 그 안식처에 들어갈 것입니다. 일곱째 날에 대하여 어느 곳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하시던 모든 일로부터 일곱째 날에 쉬셨다. 그리고 또 그들이 내 안식처에 들어오지 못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어떤 사람들에게는 거기에 들어가는 일이 남아 있습니다. 먼저 복음을 들은 자들이 불순종하였기 때문에 들어가지 못하였습니다. 또 그분께서 어떤 날을 정하시고 오랜 후에 다윗을 통하여 오늘이라고 미리 말씀하셨으니 오늘 그의 소리를 너희가 듣거든 너희 마음을 뻣뻣하게 하지 마라 라고 하신 것과 같습니다. 참으로 만일 예호슈아가 그들을 쉬게 하였다면 그가 그 후에 다른 날에 대하여 말씀하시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백성에게 안식일에 안식이 남아 있습니다. 참으로 그분의 안식처에 들어간 사람은 하나님께서 자기 일로부터 쉬신 것처럼 자기 일로부터 쉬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힘써 그 안식처에 들어갑시다. 아무도 그런 불순종의 본을 따르다가 쓰러지지 않도록 합시다. 참으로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힘이 있고 어떤 양날 칼보다도 예리하여 영혼과 영과 관절과 골수를 꿰뚫기까지 하며 마음의 생각과 자세를 분별합니다. 어떤 피조물도 그분 앞에 숨겨질 수 없으니 모든 것이 그분의 눈앞에 벌거벗은 채로 드러나는 것처럼 말씀이 우리에게 그와 같습니다. 그러므로 우리에게 하늘로 올라가신 위대한 대제사장이 계시니 하나님의 아들 예슈아이십니다. 우리가 우리의 고백을 굳게 붙듭시다. 참으로 우리의 대제사장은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지 않으시는 분이 아닙니다. 그는 모든 일에 우리와 똑같이 시험받으셨지만 죄는 없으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담대하게 은혜의 보좌로 나아가서 인애와 은혜를 받아 적시에 도움을 받도록 합시다. 아멘.